이게 뭐야? 잠깐만, 이거 신기한 게. 엄마 이건 어떻게
그냥 대화로 나와 있어.
가고 싶어.
가자.
엄마가 뒤에서
엄마, 엄마. 엄마 찍어, 그만 찍어. 엄마. 아, 저는 그냥 아빠랑 가자. 강하면 안 돼.
세개 따고 오라고? 엄마 찐빵이 간식이야? 찐빵이 간식이야?
앉아서 빨리 먹어.
엄마 지금 이거 두 그릇째야. 이거까지 합치면 세 그릇. 이거 솔직히 찐빵 간식 아닌 줄 알았어.
뭐라고?
근데 솔직히 찐빵 간식 아닌 줄 알았어.
뭐가? 찐빵? 이게 찐빵이야?
응.
봐봐.
팥 들어가 있어. 망고 아니에요. 푸딩이에요.
기다려, 엄마랑 같이 가. 난 괜찮아. 이거 먹어.
저 이따가 제 비주얼로 갖고 올 거예요. 저 이따가 제 비주얼로 갖고 올 거예요.
잔치국수 하나 먹어야지.
야.
야, 도움이 막 지금 막 터나가지고.
정신력이야?
폭포
<laughs>
어?
또 뭐야?
엄마랑 같이 앉으려고 그랬는데.
뜨거워, 조심해야 돼.
차, 이건 또 무슨 차야? 김도영. 아직도 들어갈 데가 있어?
이 주변이 막 따갑지 않아? 우리 집 망고 귀신. 그건 망고가 아니었어. 알고 봤더니 복숭아지? 아, 뭐가 제일 맛있어?
망고.
아이, 보여주지 마.
망고 젤리.
아니, 디저트 말고. 왜 그래, 왜, 도훈아, 왜 그래? 배가 그렇게 불러? 배가 불러? 배불러서 그 정도야? 그렇게 배불러? 불쌍해. 얘 이제 시작인가 보다. 얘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이제 시작이야. 난 커피.
맛있기만 하고만 왜 그리?
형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지?
차라리 안 나올 걸 그랬다.
차라리 안 나올 걸 그랬어?
아니, 그거 그렇게 먹으래?
나 못 먹어, 배불러.